자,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팔자 또 갑시다. 계사, 정사, 갑신, 경오. 계사, 정사, 갑신, 경오죠. 사중에 있는 뭐가 튀어나와요? 무토, 경금, 병화 중에 경금이 드러나죠. 예, 경금이 어디에 가서 드러났다? 시에 드러나서, 그죠? 그 시편관이 되는 거죠. 예, 편관이 아무튼 드러나기만 해도 수기가 화연한 것으로 보고 그 자체로서 편관격으로 취한다는데, 예, <clears throat> 연을에 있는 대세가 뭡니까? 연을에 있는 대세가 <clears throat> 식신 중심이죠, 그죠? 그래서 이런 경우에 팔자를 볼 때 형태상으로 편관을 취해주고 편관 기본 특성을 말하더라도 식신이 대세로 깔려있죠, 그죠? 그럼 식신과 편관이 어우러진 형태나 편관이라면 단순하게 국가조직이라든지 특수성 있는 뭐 조직사회가 될 것이고, 또 그 주변 신살에 간섭받는, 근데 식신이 그대로 어우러져 있다는 것은 편관의 속성과 식신의 속성 같이 있는 그 언론 방송, 특수기관, 그 다음에 제조가 무엇을 만났을 때, 큰 조직을 만났을 때죠, 그죠? 그래서 그 큰 조직에게 납품하는 어떤 납품 형태의 사업. 근데 시에 이제 경금이 드러나는데 뭐가 들어와요? 경오가 돼서 공망이 되죠, 그죠? 자, 이 경우에도 식편관격이면서 식격과 비빔밥이 되고 공망으로서 격탁이다. 그러나 이 정도만 돼도 잘 산다는 건 반드시 명심하여서. 예. 하여튼 막 무늬만이라도 나오면 그래도, 예, 살아가는 어떤 직업 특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두드러지게 딱 그 어느 정도 형태를 갖춘다는 거죠. 예.